응, 그 뭐지? 맨 처음에 가서 뭐 물어봤어?
아, 일단 자기소개를 시켰어요.
자기소개?
지원 동기를 시켰다.
어, 지원 동기 물어봤어?
네.
어, 그래서 그뭐 연습한 대로 한 거야?
네.
어, 그리고
여자분 한 분이랑 남자분 두 분이 계셨는데, 여자분이 잘 웃어주시고, 지원 동기를 처음에 물어보시고 질문이 끝이었어요.
어, 어, 어.
여자분은.
아, 그러니까 그 면접에서 그게 있어. 그러니까 한 분은 얼굴 마담이라서 상대방을 이렇게 편하게 계속 쳐다보는 사람이 있어.
역할. 맞아요. 네.
나도 첫 면접 봤을 때 다섯 분인가 들어왔었는데 한 명은 계속해서 아무 질문도 안 하고 나보고 웃기만 했어.
네.
그래서 내가 그 사람 보고 웃어줬더니 합격했어. 진짜로. 그런 분이 한 분 계셔.
네.
그 다음에 또 뭐 물어봤어?
그리고 옆에 분이 제가 지원 동기에 그 로봇을 만들고 싶다고 이러니까 로봇이면은 전자공 쪽 지원 안 했냐고 기계공만 지원했냐고 이러는 거예요.
어, 음,
그래서 기계공만 지원했다고 이러니까 그럼 복수 전공 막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하면 되겠다고.
음, 음.
그러고
거기서 그 맞장구를 쳐줬어야지. 네, 그렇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뭐 붙여주시면은 뭐, 어, 그 다음에
그 다음에 메디치 포트폴리오 대회를 물어봤어요. 그게 네, 무슨 대회냐고.
대회?
그 그래서 네, 그냥 그 대회 설명하고 제가 어떻게 해서 상 받았는지 말해 말해 하니까 그래서 그분이 계속 질문하실 줄 알고 쳐다보고 있었더니
어, 뭐라 대답했어? 학교 이름은 얘기 안 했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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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른 분들도 그분이 질문하실 줄 알았나 봐요. 그래서 질문 안 하셨는데 갑자기 그분이 이상입니다 이래가지고 그 옆에 분이 이제 책을 물어봤어요.
음, 음. 책, 독서?
네, 네, 독서 중에 교교생이 알아야 할 물리 스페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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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책이 있는데 교교생이 알아야 할 물리가 뭐냐고 이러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서 저는 원래 보통 인상 깊었던 점 물어보잖아요. 그래서 살짝 처음에 당황을 했는데 그냥 그 책에 뭐 물리 one two 내용 있었고 제가 더 중점적으로 읽었던 내용은 역학 쪽이라고 이런 제가 흥미가 있었던 건 그쪽이라 하니까 그분이 돌림힘이 뭐냐고 이제 교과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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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돌림?
돌림힘.
돌림 힘. 어, 어, 어.
네, 그게 물리 2 내용인데 그래서 그, 그걸 말하고 예를 하나 그냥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예를 하나 들었죠.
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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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시소 얘기하면서 사람이 올라가면 시소가 돌아가는 것도 돌림힘 때문이다.
음, 음.
그랬더니
그, 어땠어? 어, 면접관이 뭘 하셔?
아니, 그랬더니 그분이 원심력이랑 구심력도 돌 때에 필요한 힘 같은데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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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
그러고 면접 시간이 끝났죠. 그걸 대답을 하니까.
어, 그래?
네.
면접 시간 보통 몇 분이야?
보통 10분 이내라고 했는데 제가 시간이 훅 갔어요.
어,
그냥 눈 깜빡하니까 끝나 있던데요.
어, 어. 그러니까 첫 면접이었잖아.
네.
첫 면접 하기 전에 되게 긴장을 사람 보통 많이 하거든?
저는 하나도 안 했어요.
아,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. 보통 첫 면접 때 보통은 그 세상이 무너진 듯한 걱정을 하고 들어가거든?
네. 어, 전
근데 안 그러더라. <laughs> 참 특이해.
대, 대기, 대기실에서, 대기실에서 전 잤어요.
어, 잤다고?
네, 아니, 어차피 지금 봐도 뭔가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자기소개만 좀 자신감 있게 하자 해서 그것만 진짜 보다가, 아, 이 정도면 됐다.
그래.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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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그게 나왔어.
네, 네, 네.
바로. 어, 운도 좋았네. 발표 언제냐?
최종 발표 26일이요. 11월.
이번 달. 어? 6일밖에 안 남았네?
네.
어,
광운대도 면접 보면 27일에 나요.
어, 그래. 최초합 때리면 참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는데 모르지.
그죠?
보통 최초합은 잘 안 되고 추합으로 많이 가긴 하더라고. 어, 어.
예비.
그래서 느낀 점?
느낀 점?
어, 면접 첫 면접을 보고 나서 느낀 점.
생각보다 면접이 떨리지 않아서. 모의 면접 때 진짜 떨었거든요. 아는 쌤들이라 그랬나 봐요.
어, 어,
뭔가 모르는 분들이니까 어차피 지금 자신감 있게 하고 나오자 이런 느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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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두 번 다시 볼 사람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.
네. <laughs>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아, 그리고 대학 가서 보면 봐도 어차피 기억 잘 못 하실 거고.
어, 어, 그렇지. 어, 그래.
네.
그런 마음가짐으로. 그거 좋다.
네.
그거는. 후배들이 참 그런 거는 보고 할 만하겠다.
그죠.
음. 그래, 알겠다. 하여튼 내일 광운대도 잘 보고, 어, 또 광운대 면접 후기도 기대합니다.
네. 네.
어, 그래.